반갑습니다. 매력있는 남자의 아마카시입니다. 오늘은 여자가 몸에 신호가 오는 순간 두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언급을 해드릴 겁니다. 사실 여자가 몸에 신호가 오는 것은 본질적으로 내가 이 남자와 젝스를 할 가능성이 오늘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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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다라고 인지했을 때 몸에 신호가 오기 마련이죠. 그래서 남성들이 나 당신과 오늘 젝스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스킬은 두 가지. Sexual talking 그리고 이 스킨십이에요. 우리가 야한 말을 하는 이유는 야한 말을 해서 여자가 흥분하는 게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젊은 남녀가 밤늦게까지 술을 마시면서 야한 말을 한다는 것은 그 애프터의 결말이 젝스로 흘러갈 확률이 매우 높아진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 여자가 야한 말을 하면서 흥분하는 거지, 여자가 야한 말 한다고 해서 야 철수가 이만하다 된다 해가지고 밑에가 축축해지지 않습니다. 그렇게 단순하지 않아요. 그리고 아, 스킨십 또한 마찬가지예요. 이 스킨십은 정말 양날의 검인 게, 우리가 스킨십을 적당히 해준다는 것은 그 여성으로 하여금 아 오늘 이 관계가 마찬가지로 젝스로 흘러갈 수 있다라는 것을 너무 명확하게 인지할 수 있어요. 사실 그것을 명확하게 인지하는데 스킨십 안 한 게 없죠. 근데 이 스킨십이 제가 왜 양날의 검이라 했냐면은 적당히 하면은 그 여성으로 하여금 관계의 방향성을 잡아주는데 도움이 되지만 그 남자분들이 적당히를 못해서 문제인 거예요. 적당히를 못해서. 우리가 보통 술을 마시면서 여성과 스킨십을 할 텐데 그 남자분들이 술을 마시면 뇌가 이성의 지배를 받는 게 아니라 뇌가 좆의 지배를 받죠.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적당히 키스까지 하면 좋은 것을 막 혀가 입술로만 가야 되는데 혀가 다른 곳으로 가. 예, 어디로 가겠어요? 그 두 개의 봉우리나 그 여성의 핵심 부위, 그 코어, 거기로 가니까 <laughs> 그 여성이 불쾌함을 느낄 수 있고, 무엇보다 아, 이 새끼가 나를 지금 얼마나 쉽게 보면은 이 술집 안에서 키스를 넘어서 여기까지 혀가 들어오는 걸까? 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은 오히려 밀어낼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스킨십은 양날의 검인 거야. 적당하면 좋지만 적당함에서 과해지면은 오히려 좋지가 않다. 근데 이것은 일반적인 스킬 두 가지겠지만 저는 오늘 여러분한테 다른 기술로 젝스를 할 수 있다라는 방향성을 잡는 것을 알려줄 건데요. 그것이 바로 미래지향적인 화법이에요. 미래지향적인 화법이 무엇이냐면은, 자, 지금 우리가 만나는 시간은 일곱 시야. 저녁 일곱 시에 여자랑 술을 마시고 있는데 여자한테 이런 말을 할 수 있지. 야, 우리가 오늘 술을 많이 마셨으니까 내일 아침에 해장국 같이 먹자. 어? 지금 저녁 일곱 시인데 내일 아침 일곱 시에 해장국 같이 먹자는 건 무슨 소리야? 지금부터 아침 일곱 시까지 같이 붙어 있는다 라는 소리인데, 일반적으로 술집 안에서만 열두 시간을 같이 보내지 않겠죠? 다음날 아침에 해장국 같이 먹는다 라는 소리는 우리가 모텔에서 충분히 어, 잭스 짝짝짝 하고 나서 다음날 아침 또한 같이 먹는다 라는 뜻이죠. 여자가 절대 바보가 아닌 이상 그 말의 숨은 뜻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여자가 웃으면서 아, 그래 같이 먹자 그러기도 하고, 또 남자가 이런 말을 해. 내가 집에서 엄마가 걱정해서 다음날 집에 빨리 가야 돼. 근데 지금이 만난 시간이 오후 여덟 시야. 오후 여덟 시인데 이런 말을 해. 내가 집에 빨리 가야 돼서 빨리 갈게. 다음날 아침 여덟 시에. 아침 여덟 시만큼 빠른 시간 없지 않아? 라는 식으로 말했을 때 여자가 또 여기서 잘 받아준다는 것은 잭스에 대한 방향성이 잘 잡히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여자랑 친해지기도 전에 드립을 쳐버리면은 여자가 상당히 불쾌한 감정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친밀도가 형성된 다음에 이렇게 약간 섹슈얼한 미래지향적인 화법을 사용하시는 것을 제가 권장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여자 몸에 신호가 오는 순간 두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그 외에 꿀팁을 하나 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든다면 좋아요와 구독, 추가적으로 매력있는남자 네이버 본카페에 가입을 하시면 멘트집을 드리기에 가입은 필수. 안녕!